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가족과 오랜 시간 떨어져 있다가 어제 고향으로 돌아왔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 곁에서 따뜻한 저녁을 보냈다. 진해성은 오랜만에 따뜻한 느낌과 엄마가 해준 밥을 맛있게 먹었다. 많은 사람들은 진해성이 톡질과 TV조선과의 스케줄로 바쁜 와중에 왜 지금 집으로 돌아왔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다. 입소문이 나면서 진해성이 미스터 로또와 트랄라에 출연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이 있다. 일부에서는 그가 TV조선과의 갈등을 빚고 있다는 소문이 나돌면서 출연 중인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그러나 진해성의 매니저는 그 사건을 설명했다. 진해성이 갑작스럽게 고향으로 돌아온 것은 특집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촬영지는 고향인 부산이다. 이를 계기로 진해성은 가족을 방문하기 위해 시간을 보냈다. 당신이 출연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결석했다는 것은 부정확한 정보입니다. 이미 녹화된 프로그램일 뿐이어서 진해성은 다음 주에도 미스터 로또에 출연한다. 진해성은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고향 시간으로 돌아왔다. 그에게 가족은 항상 예술 생활의 격려와 안정의 원천이었다. 비록 그는 예술적 스케줄로 바쁘지만 가족과 연락하고 시간을 보내는 것을 결코 잊지 않는다. 진해성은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 어머니에게 특별한 저녁을 주문했다. 부산의 전통 음식은 그의 어머니의 손길에서 세심한 사랑과 보살핌으로 준비되었다. 가족과 함께 앉았을 때 그 작은 공간에 따뜻함과 행복감이 가득했다. 진해성의 갑작스러운 고향 등장은 대중의 호기심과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일각에서는 그가 TV조선과의 갈등 때문에 TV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나 이 정보는 그의 매니저에 의해 설명되었습니다. 사실 진해성이 고향에 간 것은 부산에서 특별한 녹화를 하기 위해서였다. 그는 그것이 일과 가정방문을 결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가 현재 프로그램에 결석한 것은 이전에 기록된 프로그램들 때문이다. 진해성은 가까운 시일 내에 미스터 로또와 트랄라에 출연할 예정이다. 진해성은 가족을 소중히 여기며 팬들의 성원과 관심에 감사한다.